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올 날은 반드시 온다. 창세기 7장 22절에서 8장 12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홍수로 말미암아 육지에 있는 모든 생물은 멸망했고 방주에 있던 노아와 그의 가족만 남았습니다. 여기서 코에 생명의 기운이 있는 것이란 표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존재를 의미하는데 그 어떤 것도 심판에서 예외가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을 남기시고 보호하셨지요. 이처럼 물로 인한 심판은 너무나 강력하여 땅의 모든 것을 쓸어버릴 정도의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노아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죄에 대한 심판은 너무나 무섭지만 그 가운데서도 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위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 그 안에 거할 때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가게 됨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중에도 노아와 방주 안의 모든 생명을 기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 수 있는 부분이지요. 결국 이와 같은 모습은 바람을 일으켜 물을 줄이시고 비를 멈추게 하시는 장면에서도 보입니다. 또한 150일이란 긴 시간 동안 물이 서서히 감소하는 과정은 하나님의 주권 역사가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결국 방주는 아라랏산에 머물렀고 마침내 산봉우리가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은 고난의 끝을 알리고 새로운 시작의 소망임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바로 이때 노아도 까마귀를 내보내는데 이것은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기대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다림이 함께 맞물린 장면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 역사 안에서 모든 것은 움직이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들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노아는 물이 빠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까마귀와 달리 비둘기는 정착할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오는 연약한 존재로 묘사되는데요. 이는 아직 땅이 회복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노아가 비둘기를 다시 방주 안으로 받아들이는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은 계속되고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발붙일 곳 없는 비둘기의 모습에서 세상에서 느끼는 불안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직 돌아갈 곳은 방주뿐인 비둘기의 모습. 우리의 모두의 피난처는 바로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여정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님께 돌아가면 안식을 얻고 보호를 받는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돌아갈 곳은 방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잊지 맙시다. 노아는 7일씩 기다리며 비둘기를 다시 내보냈습니다. 처음에는 돌아왔지만 두 번째 날아간 비둘기는 저녁 때 갓 딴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홍수가 끝나고 땅에 새로운 생명이 시작됐음을 알리는 부분이지요. 이처럼 노아는 이 작은 잎사귀를 보면서 회복의 역사가 시작됐음을 알았고, 그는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았을 때 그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회복의 역사가 어떤 속도로 이루어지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회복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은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채우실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죄로 인해 물들었던 세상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습니다. 물로 가득 찬 세상은 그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았고 오직 희망은 방주 속 공간에만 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물도 줄었고 하나님께서도 이 놀라운 역사를 서서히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바깥 세상에 대한 심판이 그쳤다는 신호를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인내하며 기다렸더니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시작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늘 거하며 하나님께서 새롭게 행하실 때를 기다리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세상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고난과 인고의 시간 끝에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새로움과 풍성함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매 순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거하며 믿음으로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제가 한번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방주 속에 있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생명들을 지키시고 또한 바깥 세상에는 기다림의 끝을 통하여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통해 회복의 시간이 왔음을 보이셨다라는 그 사실을 보며 주님의 시간은 반드시 또한 우리에게도 온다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매 순간 단 한순간도 주님이 통치하시지 않으신 적이 없고 주님께서는 늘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시는데 혹여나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 절망 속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회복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바라기는 이 방주 속에 머물며 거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안전하고 정말 주님의 보호 안에 있는 평안을 누리는 시간인지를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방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놀라운 역사를 세상 가운데 온전히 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생명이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샘물교회 교회 개척 기도회 주일 오후 3시 50분에 양재역에 있는 근처에 있는 글로벌 커뮤니티 센터에서 만나 뵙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교회의 탄생뿐만 아니라 정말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며 믿음으로 이겨내는 귀한 시간 되기를 기대하면서 그 시간에 뵙겠습니다. 샬롬.